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린폴 교실의 미스터 마린폴입니다. 요즘 날씨가 변화가 심한 것 같죠. 봄이 오는 것 같더니만 또다시 추워졌습니다. 이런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도 해양경찰청 소속 경찰공무원 채용 계획이 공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보신 분이 계실 것이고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도 있죠. 오늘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채용시험 계획이 전반적으로 삼 차에 걸쳐서 시행이 되는데 일 차에 백삼십이 명, 이 차에 삼백육십사 명, 삼 차에 구 명으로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일 차 채용시험 계획을 보면 세 개의 계급에 열세 개 분야로 나누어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채용 공고는 이월 십오일 날 발표가 되었고 필기시험은 오월 이십일일, 최종 합격자 발표는 팔월 이십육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일 차 채용시험은 경력 경쟁 채용시험입니다. 시험에 응시하는 사람들이 일정한 자격과 경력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응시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경위 계급은 네 개 분야에 열세 명을 뽑고 있습니다. 분야별로 정책소통, 경비작전, 해양기상, 헬기조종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장 계급에서는 함정요원을 십이 명 선발할 계획입니다. 이 함정요원 선발 계획은 금년도 신설된 사항입니다. 자격 요건은 사 급 항해사, 사 급 기관사 면허를 취득을 하고 국제항해 승선 경력 이 년 이상인 사람으로 되어 있습니다. 순경 계급에는 홍보, 특공, 구조, 구급, 외국어, 중국어입니다. 조선기술, 정보통신, 회전익 정비 이렇게 여덟 개 분야에 총 백칠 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이 차 채용시험 사항입니다. 총 삼백육십사 명을 선발합니다.
계급은 세 개의 계급이고요. 계급별로 몇 개의 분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경인은 간부보생 이십 명과 헬기조종 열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헬기조종은 일 차에도 열 명이 있었고 이 차 채용시험에도 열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직종은 과거에도 보면 아주 고도의 기술과 다양한 경험과 경력이 요구되기 때문에 적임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금년도에는 뛰어나신 분들이 많이 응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경장 계급에는 다섯 명이 선발 예정입니다. 전국 대학에 설치되어 있는 해경학과 출신자입니다. 자격 요건은 이 년제 이상 대학 해양경찰 관련 학과 졸업생, 그리고 관련 과목 사십오 학점을 이수한 사람입니다. 거기에다 해기사 면허를 취득하고 승선 경력 이 년 이상인 사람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순경 계급은 일곱 개 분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공채가 백십이 명이고요. 함정요원이 백십육 명, 의무경찰 사십일 명, 해경학과 열 명, 해양수산고교 열 명, 해상교통관제 이십 명, 수사 이십 명입니다. 이 중에서 공채를 제외한 나머지 여섯 개 분야는 다 해당 분야의 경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을 준비한 여러분 중에서 해양 관련 자격이나 경력이 없이 필기시험을 위주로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은 공채 백십이 명 이 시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중에서 해경학과 십 명이 있죠. 이 십 명은 경장계급에 나와 있는 해경학과 다섯 명과는 구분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경장계급의 해경학과와 비교를 하면 해양경찰 관련 학과를 나오는 것은 똑같은 요건입니다. 그렇지만 경장계급은 해기사 면허를 취득하고 승선 경력이 이 년 이상이었지만 순경계급의 해경학과 출신자들은 경력이 필요 없죠. 해경학과 출신자이면 되고 이수 과목이 사십오 학점 이상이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해양수산고등학교 출신자를 열 명을 선발하는데요. 이것도 신설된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에는 고등학교 때 해양수산 관련된 내용을 배우는 학교가 몇 개 있습니다.
그 학교 출신자 중에서 학교를 다닐 때 열심히 관련 분야를 공부하고 그 분야의 지식을 갖춘 사람을 선발해서 해양경찰로 근무하게 하는 제도로서 처음 실시하는 것입니다. 이 분야에서 뛰어난 학생들이 양성이 된다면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에 대해서 미리 예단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 이 차 채용시험은 팔월 십칠일 날 공고가 나고요. 필기시험은 시월 일일, 최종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이십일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금년도 채용시험 계획을 보면서 일 차 시험은 경력 경쟁 채용시험이고 이 차에는 공개 경쟁 시험이지만 그 중에서도 필요한 분야는 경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을 뽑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공개 채용 시험과 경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것이 좋다, 어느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 하는 차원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험의 종류에는 하나는 경력자를 뽑는 것이고 하나는 모든 사람에게 문호를 개방하는 공개 경쟁 채용 방식을 택합니다. 물론 뭐 다른 채용 방식도 있습니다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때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경력자를 뽑는 시험은 해당 분야의 경력자의 전문성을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채용을 해서 따로 교육을 시키지 않아도 그 사람은 이미 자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업무를 바로 수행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공개 경쟁 채용 방식은 특정한 분야의 지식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전공을 한 사람이 사회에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해당 분야를 공부해서 시험에 응시하는 것이죠. 업무의 숙련도만 놓고 본다면 경력자를 채용하는 것이 더 좋을지 모르겠지만 공채를 통해서 시험에 합격한 사람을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잘 시켜서 해양경찰 정신을 습득하게 하고 새롭게 해양경찰관으로 출발하는 것도 장점이 있겠죠. 채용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자기가 해당되는 분야의 인원이 좀 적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나는 경채가 많았으면 좋겠다 또는 나는 공채를 많이 뽑았으면 좋겠다 하는 개인의 생각이 있겠지만 조직의 입장에서는 한 가지에만 치중되어서 선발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양쪽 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잘 조합해서 쓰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또 신설된 시험제도는 몇 차례 시도를 해보면 실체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현상을 잘 파악해서 앞으로 발전시킬 것인지 아니면 개선해야 될 것인지는 해양경찰청에서 잘 판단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양경찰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가 마린폴 교실 이십오 편부터 이십육 편, 이십칠 편에 걸쳐서 시험과 신임경찰 교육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꼭 참고를 하시고 해양경찰을 선택하고 수험생활을 하고 시험에 합격해서 교육을 받는 과정에 이르기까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시험 공부를 하시는 분들 꼭 해양경찰이 되어서 현장에서 훌륭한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경찰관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